푸들을 키우는 사람들은 말합니다. 푸들은 사랑 그 자체라고요. 귀여운 외모와 풍성한 털, 사람을 잘 따르는 성격까지. 하지만 푸들을 더 특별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어요. 푸들의 가장 큰 매력은 지능과 사회성입니다. 훈련을 빠르게 배우고 놀이도 금방 익히죠. 하지만 그 지능은 단순한 똑똑함이 아닙니다. 가장 놀라운 능력은 감정을 읽는 힘입니다. 기쁠 땐 함께 기뻐하고 슬플 땐 조용히 다가와 위로합니다. 또 하나의 매력은 표정과 감정 표현입니다. 눈빛과 귀, 꼬리로 다양한 감정을 전합니다. 웃는 듯 기분 좋은 얼굴, 서운한 표정까지 마음을 읽을 수 있죠. 푸들의 표현은 직설적이어서 보호자가 알기 쉽습니다. 푸들은 보호자를 온 마음으로 사랑합니다. 외로울 때도 기쁠 때도 함께하고 가족 모두와 특별한 유대감을 만듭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. 푸들은 단순한 강아지가 아니라 삶을 따뜻하게 만드는 사랑 그 자체라는 것을요.